콜로리노 게임의 기본 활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콜로리노 게임은 이와 같이 그림판에 끼울 수 있는 여러 가지 색깔의 단추와 그림 플라스틱 투명 그림판, 그림을 끼우게 되어 있는 그림판이 있고요. 그리고 그림판에 끼울 수 있는 그림이 앞뒤에 이렇게 있습니다. 앞쪽은 색칠이 칠해져 있고 뒤쪽에는 아무런 색깔도 칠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색깔의 단추를 끼울 수 있습니다. 그림은 네 가지 종류, 역시 똑같이 앞뒤에 색칠이 되어 있고 색칠이 되어 있지 않은 그림이 총 4장이 들어있게 됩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그림 이렇게 앞에 색깔이 칠해진 그림 판을 가운데 두고요. 일정하게 선생님께서나 엄마께서 이렇게 인원 수대로 단추들을 적당히 이렇게 나누어 주시고요. 나누어 주시고 자신의 차례에 하나씩 먼저 색깔을 말하면서 인지를 하면서 끼워보게 됩니다. 나는 이렇게 예를 들면 파란색, 그럼 그 다음 사람이 나는 빨간색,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서 색깔을 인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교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을 다 채우도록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색깔을 돌아가면서 이렇게 채우는데 빈 칸은 남아있는데 자신한테 있는 색깔이 아닐 경우에는 이제 다음 사람에게 이렇게 넘기면서 게임을 진행하게 되고요. 다 하게 되면 이렇게 게임판을 뒤집어서 그림을 한번 맞춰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다음 판을 뒤집게 되면 또 다시 이렇게 나누어 주고 돌아가면서 이번에는 새로운 모양의 차를 완성하기 위해서 자신이 원하는 색깔을 이런 식으로 한번 색깔별로 새롭게 만들어서 그림판을 새롭게 꾸며봐도 괜찮습니다.